AI 시대에 AI보다 쓸모있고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 측면, 인공지능은 무엇보다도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AI보다 창의적이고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견하고 문제를 분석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인간적인 감성과 커뮤니케이션 능력 측면, 인공지능은 인간적인 감성이 부족합니다. 이에 따라 AI가 가지고 있지 않은 인간적인 감성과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진 사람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분야에 대한 이해 측면, 인공지능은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따라서 다양한 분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여러 분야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쌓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학습 측면, 인공지능은 빠르게 발전하고 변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최신 기술과 트렌드를 따라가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윤리적인 책임감 측면, 인공지능은 매우 강력한 도구이지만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윤리적인 책임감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인공지능의 사용에 대한 윤리적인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준비를 통해 AI 시대에 AI보다 쓸모있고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